티배의 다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배의 근성다방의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 티배의 근성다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백이십일 일째네요. 어, 티배의 근성다방을 선생님이 매일 찍는 것보다 이렇게 중간에 시간 날 때마다 찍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퀄리티도 더 좋아지고, 어, 일월 이십일일이고 어제 일월 이십일, 아, 저, 잘했죠? 일월 십구일, 일월 십팔일, 일월 십칠일 이렇게 계속 매일매일 쓰고 있습니다. 방송을 매일 할 수는 없지만 다이어리는 매일 쓰고 있다는 거. 자, 오늘은, 음, 오, 여러분에게, 음, 말의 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말의 힘, 말의 힘, 티배의 근성다방. 오늘의 주제는 말의 힘입니다. 말의 힘. 말이 정말 중요하죠. 인간은 원초적으로 생각해보면 공포심을 느끼는 존, 존재 같아요. 두려움을 정말 싫어하죠. 어, 그건 분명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 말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요, 요즘은 뭐냐면은 그 댓글. 선생님도 뭐 댓글 보니까는 스카이에듀의 댓글 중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어, 소리 좀 그만 지르고, 어, 뻘소리 하지 말고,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어, 영향을 안 준다고 하면 거짓말입니다. 어, 영향 받아요. 사람이 영향을 안 받을 수 없죠. 거기에 대해서 초월하다고 한 뭐 유명한 뭐 이렇게 엠씨들조차도 보면은 공황장애가 오기도 하죠. 그것 때문에 댓글 때문에 많이 영향을 주는데 자꾸 의지로 그걸 이겨내려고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들이 정말 그 불쾌한 일이에요. 누가 나의 뒷담화를 했어. 그러면은 정말 기분 나쁘죠. 말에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건 뭘까요? 저는 믿음이라고 생각해요. 믿음. 믿음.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몇 개의 퀴즈를 낼 겁니다. 열 살 때 교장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는 절대로, 교장 선생님이, 진짜 선생님들이 중요한 건데, 너는 절대로 제대로 자라날 수가 없어. 너는 네가 제대로 된다는 건 말이 안 돼. 라는 얘기를 들은 사람이 있어요. 너는 정상적으로 클 수 없어. 너는 정상적인 애가 아니야. 이 말을 들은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자, 아시는 분? 좋습니다. 퀴즈죠? 이 사람이 바로 아인슈타인입니다. 아인슈타인이 열 살 때 학교 교장 선생님이 아인슈타인한테 네가 제대로 자랄 수 없다니까, 이런 얘기를 들어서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그 말, 힘 있는 말을 무시하고 자기의 꿈을 위해서 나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노벨상을 수상하게 되는 거죠. 어, 이 두 번째 또 질문 한번 드릴게요. 너무 바, 바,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선생님이 너무 바보 같아서 이, 얘는 가르칠 수 없어요, 어머니. 이 말을 들은 사람이 누굴까요? 여러분도 아시는 유명한 사람. 그렇죠? 맞습니다. 발명왕 에디슨입니다. 에디슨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많죠. 발명왕 에디슨이야. 만약에 에디슨이 그 선생님의 말에 상처를 받았다면 에디슨은 발명왕이 될 수 없었을 거예요. 물론 에디슨은 자신을 믿어준 단 한 사람이 있었죠. 그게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이 믿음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다음 또 퀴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는, 너는 작곡가로서 희망이 없어. 너는 작곡가로서 희망이 없는 애야. 이 말을 들은 사람이 있습니다. 음악 선생님한테. 더군다나 음악 선생님이 너는 작곡가로서 희망이 없다. 희망이 없어. 이 말을 들은 사람이 누굴까요? 아시겠어요? 어, 맞아요. 여러분이 그거 생각하는 거. 현장에서 퀴즈를 냈더니 바로 맞춰요. 왜? 아는 음악가가 별로 없거든요. 이 사람이 바로 루트비히 판 베토벤이 되겠죠. 판 베토벤. 베토벤은 정말 어, 많은 시련이 있었죠. 어, 원래 낳으려고 했던 자녀도 아니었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나중에 청각이 상실되기도 했죠. 되게 힘들었던 그 베토벤인데, 그 베토벤은 음악 선생님이던 작곡가로서 희망이 없었대. 베토벤에 대한 유명한 일화가 있죠. 하숙집에서 자꾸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야. 하숙집 주인이 보면서 뭐, 저 뭐 하는지 봐라. 베토벤이 묵고 있던 방을 봤더니 베토벤이 계속 피아노를 치는 거야. 근데 피아노를 계속 치다 보니까 손에서 열이 나잖아요. 그럼 이렇게 물을, 물에다가 손을 이렇게 담궜대요. 꺼내면 그 물방울이 떨어져서 하숙집 밑으로 내려왔다는 겁니다. 그 말을, 그 부정적인 말을 이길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아, 실력밖에 없다니까. 실력으로 승부해야 되죠. 그러려면 연구해야 되겠죠. 그렇죠? 또 질문됩니다. 당신은 창의적이거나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전혀 없습니다. 당신은 신문 편집이나 하세요. 이런 말을 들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이 사람이 창의적이지 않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어, 누굴까요? 선생님이 정말 좋아하는 바로 월트 디즈니입니다. 월트 디즈니라는 사람, 디즈니랜드를 만들고 디즈니의 영화를 꿈꾸고 장편 영화를 꿈꿨던 그 사람한테 뭐라고 했다고요? 창의적이지 않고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전혀 없대요. 전혀 없었대요. 만약 그때 월트 디즈니가 상심했다면 오늘날의 디즈니랜드와 겨울왕국은 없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 더 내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굴까요? 인사 담당자로부터, 그 인사라는 게 뭔지 알죠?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 보러 갔는데 우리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당신 아직 전문대도 나오지 않았잖아요. 당신 아직 전문대도 졸업하지 않았잖아요. 이야기를 듣고 취업에 실패합니다. 그 회사가 휴렛 패커드라는 회사에서, 휴렛 패커드 여러분 많이 봤을 거야. 휴렛 패커드 면접 보러 갔더니 잘랐습니다. 이 사람 누구죠? 아, 그 사람은 바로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요. 스티브 잡스.
여러분 아시죠? 이 스티브 잡스가 이 에이치피 휴렛 패커드에서 이렇게 취업에 실패하고 그 뒤로 만든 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 다 아시는 바로 애플사죠. 애플사를 만들게 되는 겁니다. 자, 말에는 힘이 있어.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부정적인 말은 더 힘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힘이 더 세요. 부정적인 말의 힘은 더 셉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다섯 명은 그 부정적인 말의 힘을 무시했어요. 그럼 뭐죠? 뭐가 있었을까? 이 사람들 특징이 뭘까요? 맞습니다. 노력입니다. 남이 뭐라고 하던 말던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을 믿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힘. 저는 그걸 근성이라고 하거든요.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요즘 왜 티비 다방을 매일 안 찍어요? 이런 질문. 선생님 나태해졌어요. 나태배 아니에요? 이렇게 놀림, 장난이죠. 그런 걸 들으면서도 하는 게 정말 인강 많이 찍습니다. 전에도 말했다시피 초심으로 돌아가라가 아니라 초심을 가졌어요. 초심. 처음으로 이런 마음을 먹었습니다. 처음에 인강 데뷔할 때도 이렇게 안 찍었어요. 근데 지금 엄청 찍습니다. 어, 금년에 강의로는 제가 제일 내가 할 수 있는 게 딱 이거밖에 없어. 아인슈타인이나 베토벤이나 이런 사람들처럼 나는 다른 걸 못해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성격이 뭐 이렇게 강의할 때는 미친 듯이 하지만은 밖에서는 거의 친한 사람하고는 외에는 대화를 못해요. 그걸 제가 알아요. 그리고 저를 아는 모든 사람이 압니다. 어, 그러니까 인간관계 되게 좁아, 좁아요. 그리고 깊죠. 어, 그건 분명해요. 근데 이 인강을 이거밖에 할 게 없는 거야, 내가. 그렇다면 여기다 목숨을 걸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많은 뭐 여태까지 기회가 왔었죠. 뭐 개념 원리하고도 이렇게 계약이 될 뻔했고 또 케이블 방송국 촬영도 할 뻔했었죠. 그런 것들이 뭐 안 됐어. 그때 아씨 열받네? 그러지 않습니다. 다시 합니다. 다시. 잊어버려야 돼. 계속 여기서 머무르면, 과거에 머무르면 안 되죠. 그래서 초심을 가졌어. 그래? 한번 내가 보여주지 라는 마음을 갖고 강의를 찍습니다. 미친 듯이 찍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했던 거는 연단이라는 거예요. 연단. 제 얘기를 좀 들려드렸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야. 여러분 공평하다라는 일은요 없습니다. 공평한 건 없어요. 공산주의가 제일 많이 심한 나라가 북한인데 북한도 우리 정훈이, 정훈이 동생은 백마 타고 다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안 그러잖아요. 또 거기도 평양과 다른 데는 또 불평등하잖아요. 분명히 옛날에 구석기 시대 때, 신석기 시대 때 이때도 마찬가지야. 족장 자식은 더 대접받아요. 불공평한 세상을 공평하라고 하니까 문제라니까? 그럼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무기를 갖고 가야 돼요. 그러면 이 말의 힘, 오늘의 주제가 말의 힘이었는데 왜 말의 힘이냐? 자신이 자신에게 긍정적인 얘기를 해줘야 돼요. 자신이 자신에게. 남들의 부정적인 말의 힘은 무시하세요. 어, 뭐 어떻게 할 거야? 그 말에 귀 기울여서 귀가 얇으면 다 무너집니다. 그걸 하는 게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가 할 일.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은 무시를 해야지 거기에 귀 기울여가지고 이것저것 하면 안 돼. 선생님도 막, 아, 뭐 남의 의견을 수렴한다 이런 거 해볼 뻔했는데 물론 현명하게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난 이거밖에 없어. 수학 강의밖에 없어. 뭐 드립 치면서 남들이 뭐라 말던 요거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옛날에도 살기 힘들었어요. 앞으로도 살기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회는 분명히 열려있고 자꾸 긍정의 눈으로 봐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근성.